한 물체가 많게는 한 열 개까지 보입니다. 그러면 차선을 분간한 데서 운전이 불가능합니다. 숨쉬기가 굉장히 곤란했어요. 그래서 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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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다가 아, 더 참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택시를 타고 이제 이 병원 응급실로 바로 오는 게 칠월 이십팔일이었을 겁니다.
환자분은 중증근무력증 환자분이신데요. 중증근무력증은 우리 몸의 신경근 접합부에 이상이 생기는 자가면역 질환입니다. 신경에서 보낸 신호가 제대로 전달이 되지 않고 근육이 힘을 쓰지 못하게 됩니다. 과거에는 이 질환이 치료가 쉽지 않아서 특히 호흡마비가 온 경우에는 사망률이 팔십 퍼센트를 넘기도 했습니다. 어, 하지만 지금은 치료 방법이 많이 발전해서 약물치료, 면역치료, 수술치료, 응급 중환자 치료까지 여러 방법을 조합해서 환자 상태에 맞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. 수술 후에는 약물 용량도 줄고 증상이 훨씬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또 최근에는 면역조절 기반의 신약들도 등장하고 있어서 앞으로 치료의 폭은 더욱 넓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수술은 제가 정신 차리고 난 뒤에 받았어요. 어, 복강경으로 가슴 안쪽에 있는 흉선 제거술. 저는 흉선이 커져가지고 수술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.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 그런데 선생님들을 잘 만나가지고 더 이상 늘어나지 않고 있습니다.